안녕하세요, 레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솔로 라이딩으로 수고산에 나왔습니다. 오늘 라이딩 할 사람이 없어서 저희 집 뒤에 있는 수고산에 뭐 라인 정비할 겸 이렇게 나와봤습니다. 이쪽에 구간이 너무 타이트해 가지고 uphill로 바로 올라갈 수 없고 끌바를 해야 되는 구간이라서 오늘 이렇게 작업을 해볼까 하고 나와봤습니다. 와, 안된다. 아, 너무 타이트하다. 실패. <laughs>
내 일할 줄 알았다.
아, 올라타는 게 안된다 이게. 안된다, 안된다. 오. 아, 포기. 와, 각도가 세네. 더럽게 안 배지네요.
오! 갭점프 한번 뛰러 가볼래요?
어디 갭점프가 어딨어.
한 개 만들어놨어.
이거 꼭 이렇게 핸들을 부딪히면서 위험하게 만들어놔야 되나.
에? 안 부딪히게 해놨잖아요, 옆에.
하고 내려오다가 꼭 핸들 좀 부딪혀 불안하게.
그냥 더 빼려니까 사람들이 그냥 뭉갤 것 같아가지고. 한번 뛰어보실래요?
아이고, 근데 저기 브레이크를 잡게 된다,
오. 쫄았다, 약간. <laughs> 여기서.
그러니까 길을 잘 안 익숙해져가 이거 나무로 붙으니까.
예. 여기 있으니까 겁나서 그래. 살짝만 펌핑이니까 여기까지 나르더라고. 예? 길이야, 길. 내가 길 내놨어, 저기다. 예. 올라갈 때 일로 올라가도 돼요. 왼쪽으로 돌아가세요, 형님. 우! <laughs>
뭔가 박살났다.
속도가 느려가지고.
좋아요.